주가 나를 인도하심으로 성민교회 양은화 목사님께서 말씀 선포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이십삼 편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본 시편은 다윗이 일 년에 말년에 지은 시로서 하나님의 은총을 노래한 유명한 시이면서 신앙 고백입니다. 선한 목자 되시는 하나님과 그의 사랑스러운 양떼를 성도와 관계를 말하고 있습니다. 목자와 양으로 비유하면서 있고, 하나님은 기르시는 목자로 또 푸른 초장과 목장으로 인도하시고 먹이시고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게 하게 하셔서 마시게 하시는 하나님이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시편 이십삼 편을 읽을 때마다 우리는 언제나 기쁨이 넘쳐야 돼요. 기쁨이 넘쳐야만 이것이 다윗이 고백한 것처럼 우리 또한 온전한 고백을 하고 있다는 신앙의 초점이 됩니다. 우리는 외로운 광야, 인생길과 험악한 시련의 향로는 내 한 사람의 힘으로는 도저히 갈 수 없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다윗도 마찬가지고 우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인간의 지혜와 통찰력은 완전치 못하고 사람의 노력은 제한되어 있기 때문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게 하여 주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노력을 해도 우리 힘으로는 할 수 없는 제한된 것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우리는 생의 갈림길에서도 통, 갈림길에서도 방황할 수밖에 없어요.
어려운 시련과 고비에서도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이 우리 인간들이 약한 가운데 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여호와를 나의 목자로 삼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야만 방황한 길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다윗이 너의 목자가 아니라 나의 목자라 그랬어요. 믿음의 눈으로 멀리 바라보는 통찰력이 있어야 한다. 그래서 일 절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나의 목자라는 말은 단순한 이론이 아닙니다. 체험을 통해서 얻어지는 신앙 고백이란 말입니다. 우리가 체험을 통해서 얻어지지 아니하면 하나님을 나의 목자라고 고백할 수가 없습니다. 푸른, 푸른 초장. 푸른 초장은 무엇입니까? 풍요로운 곳이지만은 인간이 통치하는 곳에는 뭐가 있습니까? 불평이 있고 다툼이 있고 또 하나님의 통치가 미치지, 미치는 곳에는 항상 모든 것이 풍부합니다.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기 때문에 불평이 얼마나 많습니까? 내 마음에 맞지 않으면 불평을 해요. 나하고 막 뜻이 안 맞으면 그것도 불평이에요. 그리고 다툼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근데 하나님의 통치 안에 미치는 곳은 언제나 풍족합니다. 이것이 자 어디서 우리가 볼 수 있습니까? 창세기 십삼 장 십삼 절을 보면은 십사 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희 있는 곳에서 동서남북을 바라보라 그랬습니다. 근데 아브라함이 동서남북을 바라볼 때는 그 자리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근데 아브라함에게 동서남북을 바라보는 이 말은 원대한 비전을 가지라고 하나님이 명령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약속을 하시는 거죠. 우리 인생길은 이러한 비전을 가지라는 말입니다. 우리 인생길에도 아무것도 안 보여도 동서남북 갈 길에서 우리가 사방의 길에서 허덕이고 헤매이고 헤매이며 좌절할 수 있고 불평과 다툼이 있는 곳이라 할지라도 우리 인생길은 비전을 가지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서 따라가야 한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비전은 곧 생의 미래와 통하는 관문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꿈이 없으면, 비전이 없으면 하루하루 살잖아요. 근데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가는 길이 아무리 힘들더라도 우리는 꿈을 가지고 살아요. 그리고 비전을 가지고 우리는 그 비전을 나 홀로 가지 말고 전능하신 하나님의 약속의 음성을 들으면서 가야 돼요. 근데 음성을 어떻게 듣습니까? 기도해야죠. 말씀을 읽을 때 말씀 속에서 들려집니다. 오늘 아브라함의 말은 너는 눈을 들어서 있는 곳에서요. 있는 곳에서 바라보라 그랬어요. 우리 주의 인도하심이 우리에게 약속되어 있음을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그래서 바라볼 수가 있어요. 삼 절 말씀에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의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우리를 인도하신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우리를 인도하신다. 그랬어요.
아멘.
하나님은 좋은 길로 인도하십니다.
아멘.
그, 그분이 우리 목자라고 했습니다. 시들어진 영혼, 죽어가는 심령을 소생케 하시고 우리를 진리의 길로, 의의 길로 인도하셔서 실족하지 않게 하시는 목자이시다고 하였습니다. 그분이 우리 목자예요. 우리 목자. 아니 나의 목자예요. 나의 목자. 우리라는 사이가 아니라 나의 목자라는 사실을 믿어야 된다. 시편 이사야 사십팔 편 십 절 십칠 절 말씀을 보면은 너희의 구속자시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나는 네게 유익하도록 가르치고 너를 마땅히 행할 길을 인도하시리라고 기록하였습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를 올바른 길로 가르, 유익하게 가르치시고 유익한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잘 아는 요셉을 봅니다. 야곱의 열한 번째 아들, 부모에게 얼마나 사랑을 받아서 날마다 자색 옷을 지어서 입혔다고 했습니다. 근데 이 요셉의 삶을 보면은 얼마나 노예로 팔려가서부터 억울한 누명을 쓰고 또 갇히고, 그런데 요셉의 생애는 주의 인도하심이 약속된 생애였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고 우리는 그거를 믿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노력에 의한 삶이 아니었습니다. 그가 노력한 거 아무것도 없어요. 팔리고 억울하고 갇히고.
뭘 노력해가지고 갖추겠습니까? 노력하면 팔리도 안, 노예로도 안 가죠. 근데 하나님이 약속의 이행에 의하여 나의 사는 삶이 어떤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삶의 의, 약속의 이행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걸어가고 있다는 사실. 주의 인도하심은 연단을 통하여 실현된다는 사실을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형통하기만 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죠? 풍요롭게만 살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풍요롭게 살면 그 풍요로움에 감사가 없어요. 우리가 모든 것이 형통하면 형통함 속에 내가 무엇을 잘해서 노력해서 되는 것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감사가 없어요. 근데 시련, 연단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이 나의 목자라는 것을 믿어질 그 사실에 형통이 열린다는 거예요. 인생은 하나님을 만나야 돼요. 그리고 그의 인도하심을 체험할 수 있을 때, 그 때와 장소는 바로 연단이 있는 곳이다. 그랬습니다. 연단의 체험이 없는 신앙은 하나님이 살아계심과 능력에 대하여 확신이 없는 신앙이 될 수 있습니다. 그 신앙의 확신은 하나님 역사하신 것을 볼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그것을 증언할 수 있어야 된다. 오늘 우리 사 절 보면은 내가 사망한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님의 지팡이는 기르는 양떼를 인도합니다. 막대기는 맹수들이 공격하였을 때 저지하는 데 필요하고 사용했던 것입니다. 우리 가는 길에 지팡이와 막대기가 안위하신다. 하나님이 보호하시는 목자라고 지금 고백하는 것이 우리들의 고백도 돼야 돼요. 사망한 음침한 골짜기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근데 그 골짜기에서 하나님 보호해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는 먹고 자고 편안한 것 같은 것이지만은 얼마나 이 세상은 험합니까? 얼마나 막는 사람도 많고 나의 길을 해방하는 사람도 많고, 근데 하나님만 의지하면, 의지하고 따르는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보호자가 되신다는 거예요. 인도자가 되어 주신다는 것이기 때문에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생활 속에서 그래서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는 자에게는 평화를 누릴 수 있다. 그래서 그 평화를 누릴 수 있는 거죠. 오 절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베풀어 주시고 기름으로 내 머리에 바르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축복과 동거해 주시는 하나님께서 동거해 주신 하나님께서 원수의 목전에서 기름지고 풍성한 식탁을 베풀어 주신다. 그리고 기쁨으로 먹을 수 있도록, 그리고 머리에 발라주시는 하나님께서는 축복의 잔이 생활 기쁨과 즐거움이 넘치는 생활, 평화의 행복이 충만하고 넘치는 생활을 주시는 한 주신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믿는 자에게, 따르는 자에게 약속을 하십니다. 근데 한 번만 뿐이 아니에요. 육 절 나의 평생에 선하시고 인자심이 정녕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영원히 영원히 동거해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심이 평생토록 평생토록 뒤따라 주신다. 여호와의 집에 영원토록 거하게 하시는 하나님께서 그분이 나의 목자시니 나의 인도자시는 것을 우리는 날마다 믿고 따라야 된다. 푸른 초장 은혜의 동산에서 기름진 꿀을 먹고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는 생수를 마시고 우리의 심령이 우리의 생명이 날마다 풍성해진 은혜를 입어서 충만한 성도의 삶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을 목자로 삼는 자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아멘.
말씀이 초장으로 인도해 주십니다. 생수의 강으로 인도해 주십니다.
아멘.
그래서 굶주림이나 목마름이 없습니다.
아멘.
원수의 목전에서도 풍성한 식탁을 베풀어 주신 분이 나의 목자이십니다. 은총의 잔, 축복의 잔, 평화의 잔, 기쁨의 잔이 넘치게 주신다 했습니다.
아멘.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십니다.
아멘.
하나님을 나의 목자로 삼는 자는 인도와 보호를 받습니다.
아멘.
선한 길로, 의의 길, 진리의 길, 승리의 길로 인도해 주시고 사망의 골짜기에서도 눈동자 같이 보호하여 주십니다.
아멘.
나의 하나님을 목자로 삼는 자는 평생도록 선과 인자가 따르고 하나님 나라에 영원토록 사는 복을 받습니다.
아멘.
우리는 선택된 자고 우리는 목자가 되신 하나님이 나를 양떼를 먹이시는 것처럼 오늘도 먹이십니다.
아멘.
선한 목자 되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여러분을 푸른 초장 맑은 시내 물가로 인도해 주시고 영육간에 부족함이 없는 은총을 받으시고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를 받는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는 하나님을 나의 목자로 삼습니다. 부정함이 없으신 하나님을 목자로 삼는 자에게는 언제나 인도와 보호를 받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목자가 되는 것을 다윗이 고백했던 것처럼 우리 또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일이 있을지라도 우리를 원수의 목전에서 풍요로운 식탁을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의 은총의 잔, 축복의 잔, 평화의 잔, 기쁨의 잔이 넘치도록 성령의 충만한 은총으로 기름을 부어주십니다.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평생도록 살아가는 하나님의 은총을 입는 살아가는 자들이 영원토록 사는 복을 받게 하여 주셔서 오늘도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기도합니다. 고백합니다. 하나님께 모든 걸 맡기고 의지하고 하나님과 결산하는 그날까지 하나님 형통한 복을 받고 달려갑니다. 달려가게 하신 하나님께 모든 걸 드리며 영광을 돌리며 찬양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아멘.